안녕하세요. 네이버 쇼핑 양지로 싸인몰입니다. 경작금지 표지판이에요. 요거는 이제 주인백 표지판이라고도 하잖아요. 요게 판 두께는 5T, 5mm 정도 돼서 이제 두꺼운 표지판이고, 판에다 시트를 부착해서 제작하는 게 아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판에다 직접 인쇄를 하는 거예요. UV 인쇄로 제작이 되는 거고, 요게 이게 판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완제품으로는 요 밑에 파이프까지 1m 20짜리 각 파이프 있거든요. 그것까지 해서 완제품으로 나가는 제품이에요. 요거는 UV 평판 인쇄로 색감이 또렷하고, 네, 외부에 경작금지는 무조건 외부잖아요. 외부에 표지판은 무조건 이제 UV 평판 인쇄로 제작하시는 게 내구성도 좋고 색감도 또렷하고, 네, 네이버 쇼핑 양.